양주도시공사 현수막 지정게시대 이용 안내입니다. 먼저 홈페이지 접속 방법입니다. 주소창에 도메인을 입력하셔서 접속하시거나 검색창에 양주도시공사 입력 후 공사 홈페이지에 접속해주세요. 상단 좌측 현수막 지정게시대 접수를 클릭하시면 게시대 홈페이지로 이동합니다. 팝업창을 통해 주요 일정과 공지사항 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회원가입 절차와 유의사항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회원가입 시 이용약관, 개인정보 관련 약관 등을 확인, 동의 후 본인 인증을 거치게 됩니다. 본인 인증 후 정보 기재란에 아이디, 비밀번호, 휴대폰 번호 등을 입력하세요. 입력하신 이메일로 세금 계산서 발행 내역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개인으로 가입하실 고객께서는 회원가입을 클릭하시면 가입이 완료됩니다. 사업자로 가입하실 고객께서는 가입 구분에서 사업자를 클릭하시고 사업자 정보를 입력해주세요. 근무일 기준 매월 말일에 사업자 회원에게는 전자세금 계산서가, 개인 회원에게는 영수증이 발행됩니다. 5개 광고 사업자 기재란은 광고 대행사 등의 광고 관련 업체만 작성해주세요. 회원가입을 클릭하시면 가입이 완료되며 확인을 거쳐 승인 처리됩니다. 다음으로 홈페이지 메뉴 안내입니다. 이용 안내 메뉴에서는 규약사항과 현수막 제작 규정을, 지정 게시대 현황에서는 게시대 목록과 위치, 게시사진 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대 신청하기 메뉴에서 추첨 신청과 미배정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관련 법령과 공지사항 메뉴가 있으며 마이페이지 메뉴에서 신청 현황 확인과 개인정보 수정 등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미배정 신청 시 유의사항입니다. 추첨은 매월 1일에서 10일까지 신청, 11일에 추첨이 진행됩니다. 미배정 신청은 추첨 다음 다음 날 오전 9시 선착순으로 신청 가능합니다. 미배정 게시대 신청을 클릭하면 신청 가능한 게시대 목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대 옆 숫자는 현재 미배정 면수이니 참고하세요. 미배정 신청 시 몇 월 게시분인지 꼭 확인하신 후 신청 진행 부탁드립니다. 게시대 신청하기를 클릭하면 신청이 진행됩니다. 자세한 신청 방법은 추첨 신청 안내 영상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양주도시공사 현수막 지정 게시대는 안전하고 깨끗한 도시 미관 조성과 이용 고객에 대한 서비스 확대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